헤드헌팅 수수료가 회사 대 컨설턴트로 나눠져 있는데, 처음 제가 헤드헌팅 시작했을 때는 말도 안 되게 이십오 퍼센트부터 시작했어요. 저희가 추천드려서 합격한 사람의 연봉이 오천만 원이다. 그럼 예를 들어서 회사가 이십 퍼센트를 수수료를 받는다고 하면 천만 원이잖아요. 그러면 천만 원을 그 서치펌이 받게 되는 거고, 거기에서 헤드헌터하고 회사가 좀 나누는 건데 이십오 퍼센트면 이백오십을 헤드헌터가 받는 거예요. 저는 그렇게 시작을 했었고요. 두 번째 회사에서는 사십 퍼센트로 올려받았어요. 그렇다 그러면 회사가 육백을 가져가고 제가 사백을 가져가는 거잖아요. 그런데 매출을 억대를 넘게 회사에 해주다 보니까 제가 가져가는 게 당연히 이제 억대가 넘었겠죠. 몇 억을 해줬어요. 혼자서 오더 받아서 서치까지 하는 것을. 그러다 보니까 일억을 넘게 회사에 매번 주고 있는 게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어느 날 든 거죠. 아, 그 정도면은 내가 독립해서 사무실 차리고 사람 뽑아도 충분한 돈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몇 년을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독립하게 된 거죠.